다음의 자료를 근거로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 보시면 기초 재공품 재고액 줬고 기초 제품 재고액을 줬네요. 그리고 기말 재공품 재고액 줬고 기말 제품 재고액을 줬죠. 요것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재공품 T계정하고 제품 T계정을 그려갖고 매출원가를 산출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간단하게 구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재공품 T계정이 있죠. 그 다음에 제품 T계정이 있어요. 요것을 두 개를 합치는 겁니다. 재공품 T계정하고 제품. 결국 차변의 기초 재공품 제품 되는 거죠. 그리고 기말 재공품 제품 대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제품 T계정 대변에 있는 게 어떻게 합니까? 제품 T계정에 차변에 있는 거하고 없어지는 거죠. 결국 남는 것은 총제조원가하고 우리 매출원가 요게 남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즉 재공품하고 제품을 합친 거, 기초 재공품하고 제품을 더한 거하고 기말 재공품하고 제품을 더한 거, 그 다음에 차변에 당기 총 제조원가가 남는 거죠. 그리고 대변에 매출원가 남습니다. 이것을 알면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결국 기초 재공품 재고액 20만 원하고 기초 제품 재고액 40만 원 얼마입니까? 60만 원이 여기에 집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당기 총 제조비용 얼마? 300만 원. 따라서 차변계가 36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기말 제품하고 기말 제품 재고액 합친 게 얼마? 65만 원이 되는 거죠. 따라서 매출원가는 295만 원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제공품하고 제품 T계정을 플러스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재료하고 재공품을 플러스해 갖고 구할 수 있는 문제도 나옵니다.